AI 투자 열풍이 거세지며 AI 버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AI 투자 광풍은 기술 시장의 급격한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투자 과열로 인해 시장 안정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AI 관련 주식과 스타트업의 가치가 급격히 상승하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정 AI 기업의 주가가 올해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가치 상승이 단기적 현상에 그칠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합니다. AI 기술의 잠재력은 크지만 지나친 투자 과열은 시장 버블을 초래할 위험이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시장 분석가는 투자자들에게 장기적 관점에서 AI 시장을 평가하고 신중한 투자 전략을 수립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AI 투자 광풍은 기술 시장의 혁신을 가속화하는 긍정적 효과를 가져왔지만 과열된 투자로 인해 시장 안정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과 시장 참여자들의 신중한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